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고.
야, 여기 올라오니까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여기 오려고 제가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저는 전공이 물리학입니다. 사실은 이 동성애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전데, 제가 2006년도에 국민일보 일면기사에 차별금지법 제정 이렇게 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차별금지법이 좋은 법을 알았어요. 아무도 차별금지법이 뭔지를 모를 때입니다. 저는 32살부터 몸이 아팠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몸이 안 좋아가지고 신문이나 방송을 거의 보지 않던 때예요. 근데 우연히 국민일보 일면에 차별금지법이 딱 나서 야, 이게 뭐지? 이러면서 이면에 계속 이래가지고 이면을 읽어보니까 성적지향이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가인권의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성적지향이 뭔지를 보니까 동성애, 이성애, 양성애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 동성애는 차별금지법에 들어가서는 안 되지. 그래서 제가 교수들 한 300명 정도 서명을 받아가지고 청와대도 보내고 법무부도 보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그게 이제 없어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2007년도 10월 달에 입법 예고가 됐는데 여전히 성적 지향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막아야 되겠다 해서 알린 게 오늘까지 이르렀습니다. 사실은 2006년 전에는 동성애 동자도 몰랐고, 사실은 제가 그날 2006년도에 신문을 안 봤더라면 그때 통과됐습니다. 아무도 차별금지법이 나쁜 줄도 모를 때예요. 성적 지향이 뭔지도 모를 때입니다. 예. 하나님이 부족한 저를 이렇게 붙잡아가지고 이렇게 차별금지법을 아직 막았고, 우리는 뭐 계속 막아야 되겠죠. 예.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리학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동성애라든지 뭐 상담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실은 제 연구실로 부모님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 부모님이 누군가 하면은 자기 딸이 남자가 되겠다. 또 어떤 아들은 동성애를 하겠다. 그래서 그 부모님이 찾아와요. 찾아오는데 제가 뭐 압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을 붙잡고 그 부모님께 그래요. 이 동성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분을 위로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분들이 얼마나 안타까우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에 저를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열심히 말을 하게 되면 그분들은 막 어떨 때는 울어요. 얼마나 안타까우면 자기 자녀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름다운 딸이 남자가 되겠다 하고 자기 아들이 동성애를 하겠다 할 때 그거를 막으려고 얼마나 애통해 하겠습니까?
저는 그걸 볼 때마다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정말 이 한 사람의 동성애자 트랜스젠더가 되면 그 주위에 수많은 가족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차별금지법을 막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이 차별금지법은 동성애 옹호교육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유치원부터 이 동화책을 가지고 이 동성애는 정상이다, 트랜스젠더도 정상이다, 이렇게 옹호교육을 시키게 되니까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는 이 트랜스젠더 아동들이 10년 사이에 25배가 증가했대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습니까? 저는 이 차별금지법은 집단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잘못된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저는 한 사람이 그래도 그 부모 그렇게 애통하는데 이거는 그냥 집단적으로 나쁜 길로 끌고 가니까 이거는 진짜 막아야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안타까운. 근데 이 서구 사회는 어떻게 보면 참 심성이 좋은 국가. 어떻게 보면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가 전부 기독교 국가입니다. 왜냐하면은 착한 사람들이 야, 그 동성애자 불쌍하지 않느냐, 차별받으면 안 되지 않느냐, 그런 것을 이용한 거예요. 그 사람들의 선한 마음을 이용해서 법을 딱 만들고 나서는 아까 말했던 대로 우리 아이들을 세뇌시켜가지고 동성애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집 건너 한 명이 동성애자 트랜스젠더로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서구에서는 이럴 줄을 몰란 거예요. 이럴 줄 모르고 거짓으로 속아가지고 그런 일이 됐고 이제는 뭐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잘못된 데 물들고 나니까 더 이상 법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서구의 이 잘못된 사례를 보았기 때문에 그 뒤를 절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결사적으로 막아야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게 되면 가정이 파괴가 됩니다. 가정이 파괴가 돼요. 왜냐하면 악한 것을 정당하다고 가르치게 되면 결국에는 가정이 파괴가 됩니다. 가정이 파괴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성적인 죄악입니다. 그 가정을 파괴시키는 걸, 부부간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것은 거의 다 성적인 죄악입니다. 그리고 차별금지법은 마치 일부일처제가 잘못된 것처럼 이 사람들은 일부일처제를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정상가족 이데올로기가 그래요. 예, 일부일처제가 정상가족이라는 오해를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다양한 가족, 얼마나 멋있으면 다양한 가족. 근데 다양한 가족 안에는 뭐 남자끼리 여자끼리 또 어떤 사람들은 세 명이서 결혼하고 이런 다양한 가족을 해서 온 가정을 다 파괴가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성별을 파괴시킵니다. 남녀 구분을 없애요. 남녀와 같이 화장실도 가야 되고 탈의실도 가야 되고, 또 이 생물학적으로 남자인 사람이 여자 화장실, 트랜스젠더하고 여자 탈의실을 갈 때 그걸 막으면 또 차별이라고 해서 오히려 벌을 받습니다. 이런 이상한 일이. 그래서 차별금지법이 딱 만들어지고 나면 여성들이 가장 큰 피해자고요, 어린아이들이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막아야 되느냐? 제일 먼저 학부모가 막아야 돼요. 예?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절대 안 된다 하고 학부모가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여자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정말 이거는 진짜 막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잘 알다시피 자유를 위축시켜요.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거는 동성애 독재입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발언만 허용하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발언은 금지시키니까 이건 완전히 독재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성별, 장애, 그 다음에 연령 이런 거에 대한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존재합니다. 양성평등기본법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차별금지 사유, 뭐 남녀, 뭐 장애 이런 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절대 만들 필요가 없다. 이 사람들은 또 뭐라 그러는가 하면 우리가 막 동성애, 트랜스젠더를 이렇게 반대하니까 아, 그러면 차별금지법을 만들 때 그 안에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을 안 넣겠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없더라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딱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 성별 장애하다가 나중에 등, 그 밖의 사유, 그 등하고 그 밖의 사유 안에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 들어있다고 간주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박성재 변호사님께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별을 받았다고 주장할 때 그거를 심사하는 데가 어디냐? 국가인권위예요. 국가인권위가 그걸 판단하니까 이 국가인권위가 동성애 옹호기관인데 당연히 동성애는 포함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 국가인권위원회 법 해설집을 보면은 성별, 우리가 흔히 남녀를 생각하는 성별 안에 그거를 성별을 젠더라고 해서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포함되고 있다고 국가인권위 그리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 없다고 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절대 찬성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 처음에는 없더라도 얼마든지 바뀌어질 수 있어요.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도 처음에 평등법을 만들 때는 성별 정체성이 없다가 나중에 또 포함되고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없었는데 나중에 추가가 돼요. 처음에 만들 때는 공청회도 하고 막 우리가 이렇게 막 반대하니까 만들기 어렵죠. 그렇지만 일단 만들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공청회도 하지 않고 그냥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절차적으로 막아야 된다 하는 것을 하고요. 저는 보면은 악한 세력의 두 가지 수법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또 하나는 음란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쓰는 수법이 거짓말인데 그 대표적인 거짓말이 동성애는 타고난다. 그래서 동성애자들은 어쩔 수 없이 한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음란입니다. 음란을 통해서 세상을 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본질적인, 우리가 물론 이번에 법도 막아야 됩니다. 분명히 막아야 되지만 본질적으로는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가 철저하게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제가 예를 하나 들게 되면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로마 시대를 예를 들게 되면 로마 시대에는 우리 잘 알다시피 플라톤이 향연이라는 책을 적었어요. 저도 향연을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향연을 읽어본 사람이 하는 말이 이 향연의, 플라톤의 향연이 뭐냐 하면 에로스에 대해서 적었다 그래요. 근데 그 에로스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닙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자기가 데리고 있는 그 어린 남자, 어린 아이와의 사랑, 쉽게 말하면 동성애죠. 동성 간의 성관계를 이제 아주 미화하는 그걸 적은 것이 향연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로마 시대 황제들이 거의 다 동성애를 했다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는 두 번이나 동성결혼을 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그 사회는 얼마나 음란했는가 하면 신전이 있으면 신전 안에 남자 창기도 있고 어떤 데는 여자 창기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모든 음란이 그렇게 온 세상을 뒤덮었어요. 그 로마 시대는 지금보다 더 음란했습니다. 그리고 권력도 음란을 지지했고, 지성, 지금 말하면 뭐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다 동성애를 찬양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거룩한 삶을 주장하는 그 초대 기독교인들이 결국에는 정결한 삶을 삶으로서 그 세상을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이 음란하다 그런데 2000년 전에 그 당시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지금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정결한 삶을 살게 되면 충분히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이겨야 돼요. 그 2000년 전에 로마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예.
우리가 세상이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빛이 더 강렬해져요. 그리고 세상이 음란해지면 음란해질수록 정결함이 더 소중합니다. 희귀합니다. 그래서 그 로마 시대 때 자기 며느리를 순결한 사람을 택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로마 지도부가 다 어떻게 보면은 다 바뀜으로써 세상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이 정말 진정한 사람으로서 정결한 삶을 살게도 음란과 싸우게 되면 본질적으로 우리 여기서 외칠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삶이 진짜가 되게 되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정말 정결한 삶을 살고 또 성실하게 살고, 그래서 우리가 각계각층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보면은 언론도 너무 편파적입니다. 언론이라든지 문화 작품도 영화라든지 너무 동성애를 미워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언론도 바꿔야 되고요, 문화도 바꿔야 되고, 법도 바꿔야 되고, 모든 걸 바꿔야 됩니다. 그걸 누가 바꿔야 돼요? 우리가 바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강렬하게 외치는 것처럼 우리 삶을 치열하게, 첫째는 우리가 24시간 은밀한 삶까지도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성실함으로 정말 정결함으로 세상을 파고들어서 세상을 바꿔버리고 본질적인 승리를, 이번에 이 법만 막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나라만큼은 동성애를 막는 그런 거룩한 국가가 되어서 전 세계에 거룩함을 수출하는 믿음의 국가, 거룩한 국가가 되어야 됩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